안녕하세요. 모델리스트 봉파리 모봉 깜찍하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구독자님을 위한 빅 이벤트 팔만 원, 십만 원 원피스 신상품 새 상품을 어, 구독자님에 한해서 무조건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알람을 안 하신 분 지금 당장 구독 알람을 하셔서 다음에는 이 찬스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요 원피스 매장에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하는 신상 새 상품입니다. 무릎까지 내려가는, 아니 발목까지 내려가는 기장이고 반가슴이 사십이 점 오, 팔십이 나옵니다. 요게 거의 발목까지, 발목 위에 한 십 센티미터까지 올라갑니다. 깁니다. 롱입니다. 아, 요거를 만원에 드리는데 요게 뒤에가 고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육까지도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에서 육십육. 근데 될 수 있으면 오가 시키세요. 뒤에가 요런 식으로 위에도 셔링 고무가 늘어지고 밑에도 늘어집니다. 육십육이 깍지게 입으셔도 되고 그냥 오 사이즈가 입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아주 고급입니다. 요 위에 볼레로 하나 딱 걸쳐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티 위에 또 입으셔도 되는 옷입니다. 기장은 어, 무릎하고 단디비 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무릎하고 복숭아뼈 중간에서 좀 내려가기 때문에 거의 발목에서 십 센티미터 여자들은 갈 겁니다. 롱입니다. 무조건 만원씩. 요거는 반가슴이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십칠 센티미터. 어, 가슴둘레 구십사 정도 나옵니다. 그렇다 하면 요게, 어, 육십육 사이즈, 어, 입어주시면 되고, 허리 이십팔이 나옵니다. 이십팔 이상 되는 분은 안 됩니다. 그래도 이게 십만 원이 넘는 옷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요게 면마 소재고 여름에 시원하고 초가을까지도 이제 입을 수 있는 간절기 옷입니다. 요렇게 리본으로 요렇게 뒤로 묶는 거 알죠? 뒤로 묶고요. 단추는 다 풀고 남자들은 환장하죠. 단추 푸는데 요 자꾸 여기 내려갑니다. 자꾸 여기 자꾸 요렇게 내려가고 단추를 푸는 겁니다. 남자들이 단추 푸는데 환장하죠. 자, 무조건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을 향해서. 자, 요것도 무릎에서 복숭아뼈 중간까지 갑니다. 롱이라고 봐야죠. 여자들이 입으면 거의, 거의 뭐 발목 가까이 간다고 봐야죠. 제가 키가 백칠십이기 때문에 어, 제한테 이제 무릎하고 복숭아뼈 중간이니까 어, 이제 여성분들은 거의 발목 위에 한 뭐 요만치까지 올라간다고 봐야죠. 롱입니다. 무조건 만원씩 육십육 사이즈가 입어주시면 딱 좋겠습니다. 되게 깜찍 발랄하면서도 두루묵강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심플 깔끔합니다. 면 소재고, 어, 밑에는 또 이렇게 면 아사로 셔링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반가슴이 오십이 나왔습니다. 그럼 백 센티미터입니다. 가슴 둘레 스판 짝짝대고 여기 보면은 메이커 적혀있고 라지라고 적혔습니다. 칠칠이 입으라고 적혔는데 팔십팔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요것도 무릎 밑에 복숭아뼈 중간까지 갑니다. 롱입니다. 롱. 무조건 만원에 드리니까 여러분들 후회하지 마시고 물지도 마시고 째비지도 마시고 무조건 만원입니다. 어, 빅 이벤트는 유튜브에서만 하니까 유튜브 모봉 구독을 꼭 하세요. 올라가도 유튜브 먼저 제일 먼저 올라갑니다. 구독자님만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한 장씩밖에 없습니다. 빅 이벤트입니다. 발음이 안 됩니다. 하도 떠봐가지고 예, 무조건 만원씩. 반가슴 오십, 반팔, 스판 짝짝, 심플 빠꼼. 자, 울 것도 짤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구독 알람을 해주세요. 구독자님이 가져가시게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선풍기에 휘날립니다. 선풍기 휘날리며. 요것도 되게 심플하면서도 빠꼼하면서도 클래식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스텐칼라의 조끼 원피스에 티 위에 입어도 되고 가을에 요거를 원피스로 입어도 됩니다. 반가슴은 오십 센티미터가 나왔는데 어, 가슴둘레가 백입니다. 근데 라지라, 라지가 입으라고 적혔네요. 칠십칠 사이즈가 입었어요. 왜냐면 이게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라인이 아까 앞전에 거는 팔십팔까지 되는 게 일자고 스판이지만 이거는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백이라도 어떤 데는 팔십팔이라고 하고 어떤 데는 칠십칠이라고 하는 데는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가 입어주세요. 안에는 요렇게 속단추가 풀도록 요렇게 돼 있고 옆에 요렇게 혼솔 지퍼가 돼 있고 옆에 견장이 붙었습니다. 요런 디자인이 만원에 나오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고마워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꼭 이런 시간을 가집니다. 자, 소재는 면 골지 스타일인데 스판도 됩니다. 스판도 되니까 칠십칠 사이즈인데 팔십팔이 진짜 살짝. 자, 단디 한번 보시고, 예, 요 가자리 가짜입니다. 스텐칼라 속단추, 옆에 지퍼, 견장, 뒤에 마특입니다. 오늘 구독자님 대박 나는 날입니다. 울고 이런데도 울고 짤고 아저씨 그거 찜해놓고 뭐 다음에 구해주셔 못 구합니다. 이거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이벤트는 말 그대로 정말로 팔, 구만 원씩 하는 거, 십만 원씩 하는 걸 만 원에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만 원씩. 요 디자인도 되게 스포티 하면서도 면마 소재고 최고급입니다. 초가을까지도 있고, 어, 요게 또 자켓식으로 단추가 다 풀립니다. 어, 요거를 또 긴팔 위에 또 입는 사람들이 있대. 얄국으로 고래 입어도 되는 디자인입니다. 넘버원이라고 적혔습니다. 옛날에 내 별명이 넘버원이었습니다. 바보 넘버원. 자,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 실망 안 시키려고 이 봉파리가 어렵게 구해가지고 머리 다 찌떡기 가면서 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뒤에는 또 이렇게 단추 장식이 이렇게 어깨에 세 개 있습니다. 등들이 이렇게 단추 장식 들어간 게 비싸죠. 자, 요것도 물론 무릎 밑에 아, 십 센티미터까지 내려갑니다. 오늘 거는 다 기장이 다 길기 때문에 부담 없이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반가슴이 사십칠, 구십사 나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에서 칠십칠까지. 뒤에는 요렇게 묶고도록 되어 있습니다. 묶고도록. 단디 묶어야 됩니다. 오빠가 리본 한 묶어주거들랑 절대 풀지 말고 택배할 때 리본을 딱 묶어 드리겠습니다. 풀지 말고 그대로 입으세요. 리본도 전문가가 매면 틀립니다. 요 단추 세 개, 쓰리 단추 스텐 칼라 좋습니다. 면마 이거는 이제 어, 여름에도 입고 간절기에 넘어갈 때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이거를 봉파리가 만원에 쏘겠습니다. 내 살다 살다 이래 섹시 발랄한 거 처음 봅니다. 요거 한번 보이소. 예. 허리 이십팔 나옵니다. 고무입니다. 이거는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닙니다. 아무나 입었다가 아저씨한테 맞아 죽습니다. 요거는 예. 요거는 숏, 숏 반바지입니다. 숏 반바지에다가 스판 짝짝 대고 망사에다가 안에 요렇게 우라지가, 우라지, 우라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안 비치도록 스판 짝짝 댑니다. 오에서 육십육까지 육십육도 입어도 됩니다. 군기 딱 찡기게 입으면 아저씨 난리 나겠죠. 그날 바로 쫓겨납니다. 요것들은 미시들이 입거나 좀 섹시 발랄한 사람, 특별한 분들 입어주세요. 무조건 만원씩. 이것도 이태리 불망이라가 되게 고급입니다. 매장에서는 오륙만씩 하는 겁니다. 이거는 어, 고무로 돼 있지만 요게 요렇게 언밸런스 어, 외주름이 들어가 있고 뒤에는 요렇게 고무 밴딩이 돼 있습니다. 어, 하지만 요 단추 풀고 단추 풀고 이 안에 또 자구가 있습니다. 이 안에 자구. 어, 기장은 롱입니다. 롱, 롱, 완전히 롱입니다. 근데 어, 고무지만은 오 사이즈가 입어주세요. 오 사이즈. 오 이상은 안됩니다. 발목까지 갑니다. 롱입니다. 면 소재입니다. 면 완전 순면입니다. 그래도 빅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단디 보세요. 빅 이벤트인데 오 사이즈가 와 이래 많노. 요것도 오가 입어주세요. 원단 되게 부드럽고 매끌매끌하고 초가을에 입어도 되고 스판 짝짝 됩니다. 근데 오입니다. 내한테 가지 말고 그래도 국산 신상품 청바지 스판 쫙쫙 쫙쫙쫙 짝짝 되는 겁니다. 무조건 만원에 드리니까 빅 이벤트로 돌아왔는데 오 사이즈가 많이 돌아왔네요. 또 양은 뭐 키가 크신 분들은 안 줄어도 되겠고 짤막한 분들은 좀 줄어야 되고 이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확 뜯어보고 싶은 그런 디자인이 또 돌아왔습니다. 요거 최고급입니다. 여름에 시원하이 누가 보면 선년주 압니다. 요거 반가슴 사십오까지 나오니까 오에서 육십육까지 입으시면 됩니다. 되게 시원합니다. 밑에 뒤 여기는 또 고무입니다. 약간 요런 거 입어주면은 바로 선년주 알고 아저씨 오늘 막 난리 납니다. 자, 무조건 만원씩 봉파리는 쏴줍니다.
확 뜯어보고 싶은 디자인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요 바도 반가슴 사십오 센티미터 구십이 나옵니다. 오에서 육십육까지 다 됩니다. 쭉쭉 스판됩니다. 육십육 입으셔도 됩니다. 지금 앞에 거하고 요거는 요 리본 오빠가 묶어놨습니다. 절대 풀지 마시고, 예. 자, 오빠 마음입니다. 이 리본은 오빠 마음입니다. 자, 요 뒤에도 지짐이 면 지짐이라 하는 겁니다. 소매는 망사 처리. 어, 확 뜯어보고 싶은 그런 디자인인데 허리선까지 갑니다. 국산 바느질, 국산 원단 신상품 개인 샵옷. 어, 티도 여는 오, 육만 원 달러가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내가 구독자님을 위해서 무조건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 세 개도 오 사이즈가 되시는 분들, 허리 이십육 되는 사람들은 무조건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특히나 오보다 약간 더 커도 되고, 요거 하고.